예, 안녕하세요. 난 와이디지지지.
요 아수라 발발타, 요 아수라 발발타. 부자가 되고 싶니? 돈을 벌고 싶니? 군이야 뭐하니? 누나 돈 5배로 땄으면 집에 가야지. 최영배가 최익현이 집안 사람이라는 거 알고 있었어. 이봐 이봐, 이런 정보력으로 무슨 수사를 하겠다고. 상식적으로 최영배가 집안 사람 최익현이랑 붙어가지고 와 반대편이 김판호랑 붙냐 이거야. 이건 뭐 깡패 수사 안 해봤는 줄 알아. 너 이 까딱칼로 사람을 죽일 수 없어.
요.
있어요.
화랑 하나도 순정이 있다. 근데 그 순정을 무시하면 그때 나도 깡패가 되는 거야.
마포대교 무너졌냐?
올림픽대로 막히는데요. 마포대교 무너졌냐 새끼야.
찢었다 이거.
그
예! 와이디지지.
누군 뭐 목걸이 안 받아맞는 줄 알아.
아, 뒤에 어떻게 하라고 그렇게 잘해.
와.